몸속의 혈관 건강이 모든 건강을 좌우할 뿐만 아니라 건강의 지표가 됩니다. 한마디로 피가 깨끗해야 혈관도 건강하고 온몸이 다 건강하게 된다는 얘긴데요. 그런데 혈액에 문제가 생기고 혈관이 다 막히고 있어도 본인은 이런 상황을 모르고 있다는 게 큰 문제가 됩니다. 겉은 멀쩡하니 검사를 안 하면 모릅니다. 큰 병이 생기고 나서야 알게 되는데요. 혈액이 병들어가는 이유는 식생활이 원인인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렇게 잘못된 식습관으로 망가뜨린 혈관을 뚫어주는 식품도 있습니다. 섭취하는 방법에 따라 그 효과도 달라집니다. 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. 안녕하십니까. 생활에 필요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조여사 전성시대입니다. 연령대가 높아지면서 누구나 걱정되는 게 바로 혈관 건강입니다. 왜냐? 혈관과 관련된 질환은 사망에 이르게 하는 큰 병이기 때문이죠. 혈액이 병들면서 혈관도 병이 들고 어디든 막힐 수 있습니다. 막히는 부위에 따라 여러 가지 큰 병이 발생하게 됩니다. 그래서 다들 무서워하는 겁니다. 뿐만 아니라 혈액이 잘 돌지 않는 혈액순환 장애는 누구에게나 생기지만 특히 연령대가 높은 분들에게서 더 많이 나타나고 있다는 건데요. 걱정되는 건 육십 대 이상의 연령층들은 팔십 퍼센트 이상이 혈액순환과 관련된 질환을 앓고 있다는 겁니다. 그게 그렇습니다. 우리 몸에 있는 오 리터가 넘는 혈액은 혈관을 통해 온몸 구석구석을 다 돌아다니고 있지요. 그러면 혈액은 왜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을까요? 혈액이 돌아다니는 것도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. 심심해서 산책 나간 혈액이 아니다, 이런 얘기입니다. 그런데 내 몸속에 있는 내 피가 온몸을 돌아다니고 있어도 왜 돌아다니고 있는지 우리는 모르지요. 내 몸이지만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모른다는 얘기입니다. 그런데 알고 보니 피가 온몸의 구석구석을 다 돌아다니는 이유는 이런 겁니다. 혈액은 영양분과 산소, 호르몬 이런 우리 몸의 기능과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물질을 온몸 구석구석으로 운반하고 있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혈액이 잘 돌아다니지 못하는 혈액순환 장애를 방치하면 큰 병으로 가고 있는 중이다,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. 왜냐? 혈액순환 장애는 그냥 단순하게 피가 잘 돌지 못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. 혈액순환 장애는 혈전을 만들고 혈전으로 인해 심장마비나 뇌졸중, 뇌출혈 이런 큰 병이 생기는 거였습니다. 이 말은 혈액은 순환이 안 되면 혈관은 노폐물로 막힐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혈액순환이 중요하다 이겁니다.
이게 다가 아닙니다. 고혈압이나 고지혈증, 당뇨 이런 혈액순환 장애를 일으키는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은 더 조심해야 됩니다. 관리를 안 하면 심각한 상황이 발생할 가능성이 더 높기 때문이지요. 그렇기 때문에 혈관은 건강하고 탄력 있게 유지하려는 노력을 꼭 해야 된다, 이런 얘기입니다. 혈액 속에 지방이나 콜레스테롤이 끼지 않도록 늘 관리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. 혈액이 맑고 깨끗하지 않다면 순환이 안 되는 건 당연합니다. 그러면 혈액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순환이 잘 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그건 이렇습니다. 탁해진 혈액을 깨끗하게 정화시켜주는 식품을 섭취하는 겁니다. 혈액을 정화시키는 식품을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콜레스테롤이나 혈액 속에 들어있는 노폐물과 지방을 제거할 수 있다, 이런 얘기입니다. 그러면 어떤 식품이 혈관에 낀 기름과 콜레스테롤을 제거해 주느냐, 뭘 먹으라는 얘기냐? 그건 바로 부추입니다. 제가 전에도 부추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방송한 적이 있었는데요. 부추가 혈관 건강에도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. 부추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노폐물이 낀 혈액을 싹 청소해서 밖으로 배출해주는 효능이 있었습니다. 본초 강목에는 부추를 생즙으로 내어 섭취하면 어혈을 없애주고 각종 출혈성 질환에 효과가 좋다고 했습니다. 뿐만 아니라 부추는 혈관이 막혔을 때나 혈액이 탁해서 혈액순환이 안 될 때도 부추를 섭취해야 된다고 했습니다. 부추가 혈관 청소부 효과를 발휘하는 식품이다, 이런 얘기입니다. 또 부추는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 건강한 심장을 유지시켜 주는데도 도움을 준다고도 했습니다. 부추가 이렇게 놀라운 효능이 있는 이유는 부추 속에 함유되어 있는 이런 성분 때문입니다. 부추에는 아데노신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혈전의 생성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었습니다. 뿐만 아니라 부추에 함유되어 있는 알리신 성분과 베타시토스테롤 성분은 혈액에 들어있는 나쁜 콜레스테롤과 지방을 제거해주는 효과까지 있었습니다. 또 혈액이 잘 돌게 하려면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되는 식품을 섭취해줘야 되는데요. 그게 바로 부추라는 거지요. 부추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유화아릴 성분이 혈액이 잘 돌게 하는 효과가 있는 성분입니다. 뿐만 아니라 혈액이 혈관에 들어붙는 것을 예방하고 혈관을 확장시켜주는 효능까지 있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혈관 건강과 혈액순환을 위해서는 부추를 꼭 섭취하는 게 좋다, 이겁니다. 부추 진짜 대단한 식품입니다. 그러면 어떻게 섭취해야 더 효과가 좋을까요? 그것은 바로 부추를 차로 섭취하는 겁니다.
꾸준히 섭취해야 효과도 나타날 수 있겠죠. 부추는 가격도 부담 없고 집에서 차로 만들어 마시기도 간편합니다. 만드는 방법은 이렇습니다. 잘 씻은 부추는 물기를 제거하고 적당히 썰어줍니다. 기름 없는 팬에 이십 분 정도 타지 않게 덮어서 수분을 없앤 다음 건조시켜 보관하면 됩니다. 섭취 방법은 팔팔 끓인 물 일 리터에 말린 부추를 한 줌 정도 넣어서 삼에서 오 분간 우려서 마시면 됩니다. 하루 두 번 식후에 한 컵씩 드시는 게 좋습니다. 또는 부추에 사과와 요구르트를 넣고 갈아서 생즙으로 드시는 것도 효과가 좋습니다. 또 부추김치나 부추 달걀 볶음을 만들어 자주 드시는 것도 피를 맑게 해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. 그 밖에도 부추는 간 건강에도 큰 도움을 주기 때문에 늘 피곤하시면 부추를 꾸준히 드시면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. 부추 부작용은 부추는 열성식품이기 때문에 몸에 열이 많거나 역류성 식도염을 앓고 있는 분들은 복통과 설사가 날 수도 있으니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게 그렇습니다. 혈관이 건강해야 큰 병이 안 옵니다. 부추도 꾸준히 드셔야 효과가 있으니 부추를 차로 마시는 건 어떨까요? 막힌 혈관을 뚫어주는 식품은 부추가 최고입니다. 감사합니다.